반갑습니다. 하정욱입니다. 자, 오늘 축구 승무패 십이 회차 자, 네 경기로 자, 오늘도 자, 준비를 해왔습니다. 에프에스, 에프씨에스비 대 파옥, 로마 대 포르투, 야겔로 대 티에스씨, 아포엘과 엔케이 경기로 네 경기를 짧게나마 준비를 해왔으니까 참고만 꼭 부탁드리면서, 자, 그 다음 경기도 <clears throat> 뭐 내일 마저 다섯 경기는 준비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경기 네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경기 에프씨에스비 대 파옥 경기죠. 자, 일단 이 경기 제가 앞전에 역배로 제가 추천했는데 이 경기는 아마 일 대 영으로 들어왔을 겁니다. 자, 보시기에는 파옥이 지금 두 경기 다 일 대 영으로 패배를 지면서 현재 지금 또 원정 경기에 나서죠. 에프씨, 에프씨에스비가 전부 다 한국차 승리를 다 가져왔던 모습입니다. 자, 일단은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, 십일위와 십이위가 붙는 경기고, 자, 에프씨에스비 같은 경우는 열 경기 중에 홈에서 사 승 삼 무 삼 패, 그 다음에 파옥 같은 경우는 원정경기가 육 승 일 무 삼 패로 현재 기록 중에 있죠. 원정 성적이 그나마 파옥이 좋습니다. 자, 마지막 경기는 에프씨에스비는 십사 일날 경기를 치렀고, 파옥 경기 같은 경우는 십칠 일날 경기를 치르고 또 원정 경기에 나서죠. 앞전에도 경기를 졌는데 또 휴, 휴식 기간이 많이 없고 또 경기를 십칠 일날 치르고 이십 일날 치르고, 하지만 에프씨에스비는 원정 경기를 치렀지만 이번에 홈 경기라는 점을 가지기 때문에 당연히 이번 경기도 쉽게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봐집니다. 일단은 배당 차이도 보시면 역배를 현재 기록하고 있죠. 이 점 팔 정도의 배당을 기록하고 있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, 하지만 파옥 같은 경기는 승무 쪽으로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습니다. 자, 토탈 두 경기를 쳤지만 이 승을 거뒀고, 두 팀의 뭐 부상 및 출장 선수를 보시게 되면은 에프씨에스비 같은 경우는 여섯 명의 현재 결장자, 파옥 같은 경우는 현재 일곱 명의 결장자고, 자, 천삼백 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에프씨에스비 쪽으로 현재 더 많이 있다, 많이 몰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. 일단은 앞전 경기도 이겼기 때문에 에프씨에스비 같은 경우는 무승부만 건져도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그 보시면 앞전에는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뒀던 모습이고, 앞전에는 일 대 영으로 원정에서 또 일 대 영을 거뒀죠. 자, 이 경기 에프씨에스비가 충분히 저 수비만 가라앉은 수비로 무승부만 하더라도 나쁜 손해를 보지 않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아싸리 에프씨에스 승보다는 저는 무승부로 홈이점에 가지고 있는 에프씨비, 에스비, 에프씨에스비 쪽에 무승부 쪽으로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경기 에이스로마와 포르투의 경기죠. 자, 십오에 십팔이고, 자, 에이스로마 홈에서 스무 경기 동안 아홉 경기 제치하면 칠 승 일 무 이 패로 홈에서 유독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포르투 같은 경우는 열한 경기 동안 원정 경기 동안 사 승 삼 무 삼 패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팀 마지막 성적을 보시면은, 자, 로마는 세리 원정에서 경기를 치렀지만 홈에서 경기를 치르고, 하지만 포르투 같은 경우는 원정에 십칠 일날 원정에서 경기를 했지만 또 원정 경기라는 점을 참고하실 수 있겠죠. 체력적인 부담은 자, 포르투가 훨씬 더 손해라는 거고, 로마 같은 경우는 세리 리그에서 또 홈에서 치르기 때문에 그다지 포르투보다는 체력 영향이 더 좋죠. 하지만 포르투는 유럽을 지금 보시게 되면 이탈리아로 다시 넘어와야 되기 때문에 포르투는 체력적인 소진이 너무나도 크죠. 그렇다 보니까 배당도 로마 쪽에 정배를 줬죠. 자, 상대 맞대결 전적에서는 포르투가 이 승 삼 무 일 패로 일단은 무승부가 많이 나왔다는 점을 현재 보실 수가 있겠고, 자, 부상 및 출장 선수를 보시게 되면 로마는 네 명, 포르투는 두 명의 현재 모습을 보입니다. 자, 이천사백 분 중에 이 경기 로마 쪽에 육십삼 퍼센트를 몰릴 정도로 현재 로마 쪽에 많이 몰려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. 자, 그리고 최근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로마가 홈에서 아홉 경기 동안 칠 승 일 무 일 패를 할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홈이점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일단 포르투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그냥 과감하게 홈이점을 가지고 있는 로마 승으로 가져가겠지만, 지금 보시면 핵심 선수 디발라가 지금 현재 부상이 의심스럽죠. 일단 라인업 보고 가는 게 제일 베스트지만 저는 간다고 하면 로마 승무 쪽으로 최소 홈에서 일 패밖에 안 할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현재 로마 승무 쪽으로 저는 이 two pick을 추천을 드려보겠고, one pick으로 가신다고 하시면은 로마 승으로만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엔 야겔로 대 티에스씨의 경기를 한번 보시면 되겠죠. 자, 일단은 앞전 경기에서 한번 이 차전 경기지만 야겔로는 스무 경기 동안 홈에서 아홉 경기 동안 오 승 삼 무로 패배가 없을 정도로 승, 승점을 계속 꾸준히 쌓아가고 있고, 자, 티에스씨 같은 경우는 원정에서 아홉 경기 동안 이 승 삼 무 삼 패 성적을 가지고 있죠. 그만큼 야겔로가 홈에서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십칠 일날 경기 두 팀 다 각 리그를 경기를 치렀지만, 자, 티에스씨 같은 경우는 원정 경기에 나서죠. 자, 야겔로 최근 성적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좋은 성적이지만 티에스씨 같은 경우는 패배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앞전 경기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원정에서 야겔로가 삼 대 일로 승리를 가져갈 정도로 이번에는 홈 일 점을 더욱더 가져가기 때문에 야겔로가 조금 더 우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앞전 경기도 한 경기를 치렀지만 일 승, 그다음에 부상 및 출장 선수는 한 명의 모습이지만 삼백구십이 분 중에서는 또 야겔로 쪽에 많이 몰려있죠. 자, 이 경기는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이 경기는 그나마 야겔로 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성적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최근 성적과 배당 흐름을 봤을 때는 무조건 야겔로 쪽으로 저는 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경기도 한번 보시면은 아포엘과 자, 첼레 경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마지막 경기죠. 이번째 영상 마지막 경기입니다. 자, 아포엘 홈에서 스무 경기 동안 열 경기를 치렀지만 육 승 이 무 이 패, 첼레는 원정 열 경기 동안 삼 승 이 무 오 패 성적을 가지고 있죠. 자, 일단은 앞전 경기를 보시면 첼레와 십사 일날 이 대 이로 무승부를 거뒀고, 자, 첼레 같은 경우는 무라한테 무승부를 거뒀으면 두 팀 다 무패를 무승부로 두 번 이어졌지만 십육 일날 마지막 경기를 치르고 또 원정경기에 나서는 체력적인 부담이 큰 첼레입니다. 자, 유로파 경기가 꼭 끼어있는 날에는 체력적인 부담을 꼭 상경을 해야 되죠. 앞전 주말 같은 경우도 이피엘 리그 같은 경우는 뭐 맨시티와 뭐 리버풀이 이겨줬지만 나머지 뭐 레알 마드리드나 뭐 이런 경기는 정말 사고를 쳤죠. 그렇기 때문에 체력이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아포엘은 또 다섯 경기 동안 삼 승 이 무로 일단 체력적인 부담도 충분히 휴식기를 취하고 홈에서 경기를 치르고, 그 다음에 첼레 같은 경우는 리그 경기를 치르고 또 아포엘 쪽으로 넘어와서 경기를 치르죠. 자, 해외 지표도 보시면 사백이십칠 분 중에 육십구 퍼센트가 아포엘 쪽에 더 많이 몰려있고 앞전 경기는 무승부로 끝이 났죠. 해외 배당도 보시면은 일 점 육 정도의 아포엘 쪽에 정배를 뒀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이 경기는 뭐 과감하게 저는 무승부를 배제하고 홈 이점을 가지고 있고 체력적인 부분에서 더 좋은 아포엘 쪽으로 클릭을 하는 게 맞다고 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아포엘 쪽으로 자, 추천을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경기도 네 경기를 짧게나마 자, 분석을 해봤고, 자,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, 자, 나머지 다섯 경기는 또 내일까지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말 그대로 저 영상은 데이터적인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, 이 경기 말고도 다른 경기들까지 조합픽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아래 고정 댓글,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 있습니다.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, 저 말고도 다른 유튜브 분들도 참고하셔서 승무패 가도록 하면서 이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